판단을 해주면서 지금 방업이 아니라 공업 찍어준 상태로
에이에스엘 결승에서 보여주는 퀸명운의 ONLY 뮤탈.
네.
lurker 쪽 보고 있지 않을까 않나 싶습니다.
들어가서 방어타워 좀 깨면서 자원줄을 흔들고 있습니다. 여기 마린 메딕들 있거든요.
네.
barracks 늘어나고 있고.
네. 터렛이 세 개가 지금은 수비하고 있었던 공간을 지금은 돌파를 해가면서 아예 이곳에서 지금은 어, 항전을 하게 해보겠다라는 건데요.
네. 네.
네.
자, 들어가서 이 오른쪽에 있는 병력도 끊어먹어요.
자, 분명히 예, 리스크가 예, 있을 수밖에 없.
와,
추가 병력 또 있어요. 또 있어요. 또
자,
예,
있어요.
뒤쪽에.
와 이거 없는 틈을 만든 거거든요
네.
네.
거의.
후벼 파고 들어가서 이 병력 전부 다 자, 뮤탈로 찍어 누릅니까? 여기 터렛 공사.
네, 터렛을 한번 부서뜨리고 난 이후에 상대방의 bionic 병력을 좀 잡았다 싶으니까 약간 뒤쪽에 빼놨었던 뮤탈까지 동원해서 지금은 들어오는 예, 상황인데 bionic 병력이 좀 아, 많이 줄었어요.
네. 네. 더 많은 지금 뮤탈리스크를 이용해서
후barrack으로 테크를 올렸던 테란의 그 한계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건데 그 틈을 진짜 노리는 것이 진짜 그 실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.
네. 들어가요. 와, 이거 barracks 장악해버립니까?
그렇죠. 네, 본진 안쪽에 에스씨브이는 모두 다 지금은 잡았고 상대 지.
마나 때문에 이제.